안녕하세요. 개미 주식 투자자 앤트맨입니다. 오늘 코스피와 코스닥 양시장이 크게 상승을 하였는데요. 우량주 위주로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코스피 종목은 상승이 733개, 하락이 130개, 코스닥 종목은 상승 996개, 하락 263개로 양시장에서 상승하는 종목의 비중이 80%나 되었습니다. 우량주는 상승을 하는 반면 테마주 같은 경우 약세를 좀 보였습니다. 특히 폐렴 관련주는 급락을 하면서 시장의 상승 분위기를 따라가지 못하였네요. 오늘의 매매복귀 종목은 삼화전기, 삼화전자 두 개의 종목을 매매복귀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TS를 통해서 종목에 대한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총 수익률은 1.3%이며 금액은 28만 4,100원입니다. 오늘도 수익을 준 시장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수익을 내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매매복귀 종목으로 삼화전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화전기는 전기차 관련 테마주로서 1월 30일 날 이렇게 24%의 급등을 한 이후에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 있죠. 주가의 위치가 바닥 구간이었던 13,000원 부근, 네, 이 부분을 바닥을 확인을 해주고 나서 주가가 이제 우상향으로 약간 방향성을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상승을 좀 이렇게 단기적으로 상승을 좀 하고 있는데요. 요런 채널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1일 차트, 일봉 차트를 보실 때는 최대한 좀 차트를 좀 길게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차트를 이렇게 길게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여기 13,000원 부근, 네, 요런 지점이 지지가 받을 수 있는 근거가 되는 자리로 보여지죠. 여기서 이제 13,000원 부근에서 11,500원 부근, 네, 요 부근이 이제 바닥 구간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여기가 이제 바닥 구간의 본격적인 매수 타점이 되겠죠. 13,000원에서 바닥을 확인을 해주고 나서 이렇게 좀 일봉상의 추세를 반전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거래량도 지금 가까이서 보시게 되면은 주가 밑으로 빠지고 있으면서 지금 정배열로 틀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죠. 그리고 차트를 길게 봤을 때 차트가 이제 고점 대비 과거 이제 52,000원까지 급등을 했다가 지금 하락폭이 약 70% 정도 넘게 나오죠. 한 72% 나오는데 통상적으로 70% 정도 하락을 하고 나면은 주가가 반등을 보이는 경우가 통계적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건실한 우량한 회사가 고점 대비 70에서 80%가량 주가가 빠지면 일부 이제 거품이 많이 빠졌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삼화전기는 이제 전기차 이슈가 있을 때 이렇게 엄청난 시세를 보여주었는데요. 이렇게 이제 고점 대비 70%가량 주가가 빠지고 나서 이런 하락 추세를 지속적으로 좀 이어갔었어요. 하락 추세를 이어가다가 지금 하락 추세를 뚫어주는 좀 추세를 전환하는 그런 모습이 보였고, 지금 이제 이렇게 양봉 윗꼬리가 달리는 1월 30일부터 지금 2월 4일도 이렇게 윗꼬리가 달면서 양봉이 길게 나오죠. 이제 상승폭이 무려 24%, 2월 4일은 26%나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2월 해당 종목을 4일날 이렇게 이제 확인을 하면서 영상을 삼화전기랑 삼화전자 이렇게 삼화전자를 관련해서 영상을 좀 찍어 드렸었는데, 제가 이제 2월 4일날 삼화전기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분봉상에서 타점을 좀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제 2월 4일날 이제 주가가 이제 아침에 이렇게 급등을 할 때 저의 조건 검색식에 포착이 되었고, 조건 검색식 같은 경우는 다들 사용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사용을 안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제가 이제 영상에서 또 조건 검색에 대한 부분으로 또 다뤄볼 예정이니까 그때 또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화전기는 이제 2월 4일날 이렇게 오전에 급등을 하고 나서 주가가 급락을 할 때 제가 이제 주가의 상승 패턴을 볼 때 이렇게 N자형 파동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부분에서 확인할 때 18,000원 부근, 네, 요 부분을 이제 지지를 해주는 요 부분이 지지를 이렇게 해주길래 이 부분을 보고 나서 주가가 하락을 할 때, 네, 여기서 1차 매수에 대한 부분으로 물량을 담궜어요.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지지를 해주지 못하고 주가가 밑으로 깨졌죠. 그러면서 이제 17,300원 부근, 요 부분을 지지를 해주고 주가가 다시 회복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물론 이제 장 마감에는 이렇게 쏟아냈는데, 그리고서 이제 2월 5일날 하루 좀 쉬었다가 오늘 장 초반에 시가로 시작할 때 17,300원 요 자리에서 2차 매수를 하였습니다. 이제 2차 매수가 되는 근거는 이제 2월 4일날 여기 지지를 받았던 요 부분이겠죠. 그래서 크게 다시 보면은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고 이렇게 빠졌다가 이렇게 올라갔죠. 그래서 요 부분 요 부분을 지지라고 판단을 해서 오늘 2차 매수를 장 초반에 들어갔습니다. 장 후반에 가면서 전체적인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이 살아나면서 막판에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18,300원, 네, 18,300원에 전량 매도를 하였습니다. 매도가 됐던 시점은 여기 이제 위에 보시면 매물대가 보이시잖아요. 이제 약간 더 높게 잡는다라고 했으면 요 부분, 네, 한 18,800원 자리에서도 매도가 가능성이 좀 있었는데, 저는 이제 어느 정도 그냥 적당한 수익이 나왔을 때 매도 처리를 하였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팔고 나서도 주가가 좀 더 많이 올랐죠. 대략 한 2% 정도 더, 한 3% 정도 더 오른 것 같은데, 어쨌든 저는 수익률은 2.89%의 단기 수익을 보았습니다. 이틀 정도 보유를 하고 나서 한 3% 정도의 수익을 획득을 한 것이죠. 삼화전기 같은 경우는 지금 추세가 좀 장기적인 투자도 저는 개인적으로 가능하다라고 좀 보여요. 일단은 이렇게 추세가 하락 추세를 전환을 하고 있고, 지금 저점을 점점 높여가면서 저점을 좀 자꾸 높여가고 있죠. 이렇게 여기서 이제 13,000원, 그리고 이제 14,000원, 그리고 15,000원 이렇게 점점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데, 지금 이제 여기 주가가 이제 급락을 했던 이날 이제 전체적으로 장이 많이 빠졌을 텐데 2월 3일 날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신 분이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타이밍을 잘 잡으신 거죠. 물론 여기서도 보시게 되면 이제 지지와 저항을 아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그런 구간이에요. 여기 이제 동그라미 친 올라갈 때 저항을 맞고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여기서 지지를 받죠. 저항과 지지를 알고 계신 분이라고 했으면 오늘 여기 이제 2월 3일 날 저가였던 14,700원 이런 자리를 충분히 잡을 수 있었겠죠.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수익이 꽤 많이 나셨겠네요. 일단 저는 당일 매수하는 데이 트레이딩 개념으로 첫 번째로 원칙을 삼고 있고, 단타로서 길어도 한 최소 길어도 일주일 이내에 정리를 하려고 하는 포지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장기 투자를 하는 우량주 종목 이외에 또 이런 변동성이 큰 종목들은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 그런 주식 투자자입니다. 일단 삼화전기, 전기차 관련 이슈가 있을 때마다 한 번씩 주가의 슈팅을 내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다시 또 접근을 해본다라고 하면 분봉상에서 타점을 한번 다시 잡아볼 수 있겠죠. 일단 요거 다 추세선을 삭제를 해보게 되면은 지금 이렇게 이런 자리에서 재차 다시 한번 기회를 준다면 다시 17,500원짜리 요런 자리에 다시 매수의 기회를 주면 주가가 이렇게 빠졌을 때 한번 다시 재차 진입이 가능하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할 수 있겠습니다.
삼화전기 일봉상에서 아직 바닥권이고 바닥 구간에서 상승폭이 크지 않기 때문에 좀 장기적으로 가져가실 분들이 있다고 하면 저는 한 23,000원 정도까지 여기 이제 윗꼬리 달렸던 이 부분까지 보유를 하시다가 주가가 이제 이렇게 상승을 하고 나면은 이 부분에서 맞고 이렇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어느 정도 익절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삼화전기에 대한 부분을 간략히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네, 매매 복귀 두 번째 종목은 삼화전자입니다. 오늘 삼화전기랑 삼화전자, 삼화 쌍둥이 매수를 하였습니다. 삼화전자도 삼화전기와 차트의 위치가 좀 비슷하죠. 고점을 이렇게 많이 찍었다가 이렇게 주가가 많이 이제 한 단계 밑으로 떨어진 상황인데, 약간 다른 점이 있다면 아직까지 삼화전자는 이런 박스권 형태에서 박스권을 뚫어주는 모습을 보이진 않았어요. 그래서 조금 변동성이 더 크다라고 하면, 누군가가 주가를 끌어올린 누군가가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한번 눌렀다가 이런 식의 N자형의 강한, 이런 N자형의 강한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삼화전자의 일봉 차트를 보고 있는데요. 보시게 되면 제가 이제 이렇게 3250원에서 3000원 사이에 이렇게 줄을 그어놨는데, 이 부분이 좀 매물대가 좀 있죠. 요 매물대가 좀 있어서 주가가 좀 하락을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 내일이나 다음 주 월화 이렇게 해서 조정을 준다라고 하면 주가가 약간 이렇게 3,000원 부근까지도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빠진다라고 하면 3,000원 부근에서 이렇게 한번 눌림에 매수를 한번 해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삼화전자에 매수를 했던 매수 타점을 분봉상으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2월 4일날 이렇게 삼화전자를 한 차례 매수를 해서 약 1.9%의 수익을 내었고요. 이제 오늘 2월 6일날 이렇게 장초반에 3,185원에 매수를 해서 3,250원에 약 수익률 1.16%의 수익을 내었어요. 과거에도 이제 며칠 어저께죠. 어저께에 이렇게 삼화전자를 가지고 수익을 냈는데, 오늘 또 다시 이런 박스권 하단에 터치를 해 주었기 때문에 상승을 할 때 매도 처리를 하였습니다. 분봉상의 차트를 한 3분봉으로 좀 축약을 해서 보면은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이렇게 상승을 하고 이 3180원, 요 자리에서 지지를 받는 이런 흐름을 볼 수 있죠. 그래서 과거에도 이렇게 어저께도 이렇게 주가가 떨어졌을 때 여기서 한번 매수를 2차 매수를 해서 수익을 냈었고, 또 오늘 3일째 또 한번 기회를 줘서 또 매수를 한 다음에 올라올 때 약수익이긴 하지만 1.16%의 수익을 내었습니다. 물론 장 막판에 이렇게 한번 주가가 피뢰침을 한번 쏴주긴 했는데 3,300원까지 올라가긴 했는데 또 내일 지금은 이게 이제 종가 관리를 한 게 보이시죠? 이렇게 네, 종가 관리를 하고 있어서 종가 관리랑 시가는 개인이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힘이 있는 세력들이 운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종가 관리를 하는 걸로 봐서 주가를 관리하는 누군가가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일 또 3180원 자리, 요 자리에 또 한번 매수의 기회를 주게 되면은 삼화전자는 다시 한번 전 들어가 볼 생각이에요. 충분히 이제 박스권 하단에서 매수를 하고 요 박스권 상단인 3,400원 정도, 요 정도 자리에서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 박스권 상단, 박스권 하단 이런 식으로 박스권 매매가 가능한 종목이다. 이렇게 한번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박스권을 좀 진하게 그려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네, 박스권 상단과 박스권 하단을 그려서 박스권 하단에 왔을 때, 네, 요 부근에 왔을 때 매수를 하고 요 부근에 왔을 때 매도를 하는 이런 박스권 매매로 접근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3185원에 매수를 해서 3250원에 매도 처리를 해서 1.16%의 약 수익을 내었습니다. 그래서 일봉상에서도 보면은 주가의 위치가 많이 높지 않고 아직 박스권을 돌파하지 않았기 때문에 완벽하게 우상향으로 간다라고 판단하기는 약간 이를 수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이 거래량, 여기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죠. 그래서 2월 4일 날에 거래량을 보고 거래 대금이 굉장히 많이 터졌기 때문에 저는 거래량을 좀 많이 신뢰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날 거래량이 900만 주가 터지고 거래 대금이 310억이나 터졌습니다. 그래서 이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손바뀜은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주가를 핸들링하는 누군가가 좀 더 주가를 상승하기 위한 그런 신호탄이 아닌가, 이렇게 저만의 내피셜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삼화전자는 또 내일 좋은 기회가 오게 되면 한번 매수를 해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삼화전기와 삼화전자에 대한 매복기를 해드렸고요. 점심 이전에 제가 신풍제약 갖고 매매 복귀를 했었는데, 이제 점심 이후에 이렇게 두 종목을 또 추가적인 매도를 하여서 매매 복귀를 따로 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코스피와 코스닥 장이 많이 상승을 했는데 수익을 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또 내일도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좋은 종목으로 연구를 많이 하고 분석을 해서 좀 단기적인 수익을 많이 내고 좋은 영상으로 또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은 구독하기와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개미 주식투자자 앤트맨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